오늘의 부처님 말씀, 법구경의 한 구절입니다. 지붕이 허술하면 빗물이 스며들듯이 마음을 잘 닦지 않으면 그 틈으로 탐욕이 파고든다. 우리의 마음은 비바람을 막는 지붕과 같습니다. 약간만 방심해도 그 틈으로 불만이 스며들고 욕심이 파고들어 고요한 마음을 흙탕물로 바꿔놓습니다. 이 정도는 괜찮겠지. 조금만 더 가지면 행복할 거야. 이 작은 생각이 바로 탐욕의 문을 엽니다. 마음을 닦는다는 것은 욕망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 욕망이 스며드는 틈을 바라보는 일입니다. 자신의 마음을 지켜보며 지금 이 순간을 자각하는 것. 그것이 청정한 마음의 첫걸음입니다. 오늘 지붕을 고치듯 당신의 마음을 단단히 닦아보세요. 그 마음 위로는 더 이상 탐욕의 빗물이 스며들지 않을 것입니다.